경상북도의 내년 12조 원대 국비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상북도는 당장 내일부터 서울과 세종시에 예산 캠프를 설치하고 실국장을 올려보내 국비 확보에 총력을 쏟기로 했습니다. 박근식 기자입니다.
경상북도의 내년 국비 확보 목표액은 12조 2천억 원입니다. 지난해보다 2천억 원이 늘어난 것으로 매년 10% 이상 증액된 만큼 내년에도 별다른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였지만 정국이 여소야대로 바뀌면서 양상이 급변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소액사업 심의만을 남겨놓은 현재 이례적으로 요청액의 20% 가까운 2조 원 이상이 국비에 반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초 우려했던 SOC 사업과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전략사업 예산이 대거 빠진 것입니다. 다급해진 경상북도는 내년 국비 예산 확보 120일 비상체제를 선언하고 서울과 세종시에 예산 캠프를 설치해 전방위적인 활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막바지 예산 확보를 위해서 주말을 할 것 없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서울 사무소에 현장 사무실을 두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기재부 실무자들을 대상으로 전략사업에 대한 당위성을 설명하는가 하면 지역 국회의원과도 팀플레이를 펼쳐 정부 예산안에 한 푼이라도 더 담아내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정부안이 국회로 이송되는 다음 달부터는 국회 내에도 예산 캠프를 설치해 새누리당 지역 출신 예결위원 등과 공조해 국비 예산 확보에 총력을 쏟을 방침입니다. 그러나 기재부의 소액사업은 말 그대로 예산 규모 자체가 적은 데다 국회 심의 과정에서도 국가 예산을 증액시키는 데 한계가 있는 만큼 경상북도의 내년 국비 예산 확보에는 다소간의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근식입니다.